주사의 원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사의 원인으로는 자외선, 스테로이드 등과 같은 약물, 그리고 노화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그 외에도 커피나 뜨거운 음료, 그리고 매운 음식, 초콜릿, 알코올 등과 같은 음식들과 긴장감과 같은 스트레스, 그리고 춥거나 다, 더운 날씨, 어, 폐경, 전신질환 등의 다양한, 다양한 자극에 의해 발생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다양한 원인들에 의해서 주사가 발생한다는 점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신지은 원장님, 또 우리 아버님께서 오랫동안 이렇게 진행이 되어왔잖아요.
네.
이런 범위도 코에서 눈이라든지 이마 이렇게 넓어지는데 이런 게 단계적으로 나타나나요?
네. 네. 주사의 단계별 증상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첫 번째 단계는 안면홍조 단계입니다. 주사로 이행하기 전 단계인데요. 이때에는 쉽게 홍조가 나타나며 홍조가 오래 지속, 지속되는 겨-, 단계입니다. 두 번째는 혈관, 혈관성 주사 단계인데요. 홍조와 혈관 확장, 그리고 눈의 충혈, 따끔거림 등의 증상을 동반하는 단계입니다. 세 번째는 염증성 단계인데요. 홍조가 더욱더 심해지고, 어, 여드름 모양의 뾰루지가 나는 증상, 뾰루지 증상을 동반하는 단계입니다. 네 번째 단계는 따-, 주사비 단계인데요. 홍조가 더욱더 심해지고 딸기코 모양의 증상이, 주사비 증상이 동반되는 단계입니다.
네, 이렇게 네 가지 단계를 거쳐서 증상이 조금 더 심각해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그렇죠.
그렇다면 평소에 이 주사를 조금 완화시킬 수 있는 관리법이 궁금한데 신지은 원장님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 주사비를 개선하는 생활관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어, 미지근한 물로 세안을 해주시는 것이, 어, 피부의 자극에 도, 덜 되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무리한 각질 제거나 필링, 그리고 경락 마사지 등은 피해 주시는 것이 좋겠고요. 세 번째는 외출 시에는 꼭 자외선 차단, 차단제를 바르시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는 스트레스를 가급, 가급적이면 줄이고 술, 담배는 줄여주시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맵고 신 음식이나, 어, 감미료가 들어간 음식, 그리고 음, 치즈, 초콜릿 등과 같은 신경계를 자극할 수 있는 음식은 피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 더, 비타민 이와, 이가 많이 들어있는 양배추나, 어, 이소플라본이 풍부한 콩류와 같은 음식을 자주 섭취해 주시는 것이 도움이 되겠는데요. 이는 혈관 기능을 보호하고 홍조의 증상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세요.
네, 여보세요?
예, 그 코끝이 붉어지면서 혹시 오렌지 껍질같이 우둘투둘해지셨나요?
네, 네, 수고하십니다. 오렌지, 네네, 조금 볼하고 저 코하고 예, 예, 조금씩. 그거는 그렇게 된 지는 뭐 한, 불과 한 일 년 반 정도요?
술을 그러면 자주 드시는 편은 아니신데 뭐 드실 때 혹시 가음 같은 거 많이 하시나요?
근데 뭐 어쩌다가 조금 감할 때도 있고, 뭐.
혹시 지금 뭐 다른 기저질환 같은 거 가지고 있으신 게 있으시나요? 뭐 당뇨나 등등의
비형, 원래 그 만성 비형 간염 활동성이거든요.
활동성 만성 비형 간염이 있으시고 혹시 외부 활동을 많이 하시나요?
네. 어, 외부 활동, 뭐, 많은,
햇빛이나 이런 거를 노출이 많이 되는 환경에서 일을 많이 하시나요?
아니, 아니, 그렇게 일은 안 하고요.
음, 우선은 이제 그 시청자분께서 말씀하신 질환은 우선은 주사라고 해서 로사세아라고 하는 것인데요.
그냥,
쉽게 말씀드려서 이제 얼굴 중앙 부위를 침범하는 만성 충혈성 질환을 말하는 거예요. 얼굴 중앙 부위가 어디냐면 이제 코, 뺨 등의 부위에 침범해서 지금처럼 이제 붉어진 얼굴이나 혈관이 확장됐을 경우는 이제 실핏줄이 보이기도 하고요.
네, 네,
지금 이제 아까 전에 오돌투돌하게 뭐가 났다고 하잖아요. 일 센티미터 미만의 피부에 두드러진 돌기가 나는 구진, 오돌투돌한 돌기가 나타나거나 아니면 심하신 분은 이제 여드름같이 농포, 고름이 차거나 아니면 얼굴이 부어버리거든요.
네네.
그리고 그게 더 심해지면 피부가 두꺼워지는 것을 말해요. 그래서 로사세아라고 하는 이제 그 주사 같은 경우에는 네 가지 종류가 있어요. 첫 번째는 혈관, 홍반 혈관, 혈관 확장성 주사라고 해서 흔히 말하는 이제 안면 홍조, 그러니까 얼굴에 홍반이 있고 그다음 지-, 지속적인 이제 그 홍조가 뜨면서 혈관이 확장된 상태를 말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구진 농포성 주사라고 해서 아까 전에 말씀드린 오돌토란 돌기가 있으면서 고름이 있고 그다음 턱과 뺨, 코 주위 쪽에 많이 생기는 거 말하고요. 세 번째는 이제 딸기코 주사라고 해서 그 결체 조직이 비후되면서 그 딸, 딸기코처럼 코가 이제 오렌지 코처럼 우두투두둘해지면서 붉게 변하는 걸 말하고요. 네 번째는 이제 안구 주사라고 해서 눈 쪽에 이제 증상이 나타나는 건데 일종의 이제 결막염, 공막염뿐만 아니라 건조감, 소양감, 작열감 등을 나타나는 건데요. 지금 이제 시청자분께서 말씀하신 거는 이제 홍반혈관성, 홍반혈관 확장성 주사랑요, 구진농포성 주사랑 딸기코 주사 세 개가 다 있다고 보여져요.
네.
사실은 이거에 대한 원인에 대해서는 아직 뚜렷하게 밝혀진 건 없지만, 뭐 스트레스, 음주, 그다음에 이제 카페인, 아니면 이제 외부 활동에서 이제 자외선을 많이 받는 경우, 아니면 이제 너무 추운 곳에 있거나 너무 더운 곳에 있거나 아니면 평소 때 이제 사우나를 즐겨해서 너무 뜨거운 환경에 많이 있는 경우 그렇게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한의학, 예,
근데 사우나 같은 경우, 사우나는 거의 제가 잘 안 갑니다. 근데 막 가깝, 가깝해가지고 들어가면은.
예, 예. 예. 근데 이제 한의학적으로 봤을 때 그 주사를 이제 두 가지로 나눠요. 하나는 이제 주사비라고 하는 용어를 쓰기, 쓰고요. 하나는 이제 폐풍창이라고 하는데, 그게 뭐냐면 다 열이 많아서 그런 건데, 주사비라고 하는 것은 이제 술을 많이 드는 사, 사람들이 이제 비의 습열이 많아서 폐 쪽에 몰려가지고 울체돼가지고 코가 붉어지는 현상을 말하고요. 이럴 때는 이제 비습열을 쳐, 쳐주면서 주독을 없애주는 치료를 하게 되고요. 그다음 폐풍창이라 해서 폐열이 많을 경우 비음주자들이 생기는 경우인데 그 폐열을 치는 이제 치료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환자 한 그 시청자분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이제 그 열을 치료주는 치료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예, 예,
근데 얼굴이, 선생님, 근데 얼굴이요. 이렇게 술을 안 먹어도 이렇게, 이렇게 여자들 왜 갱년기에 얼굴이 막 열나는 것처럼요.
예, 예, 그게
얼굴이 이렇게 술 먹은 것처럼 이렇게 열이 이렇게 많이 나요.
그게 이제 아까 전에 말씀드린 폐열이 있는 경우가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술을 마시게 되면 비의 습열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얼굴에 이제 얼굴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쪽에서는 양, 양이라고, 양의 부분이고요. 특히나 이제 얼굴 중앙 부위는 양 중에 양의 부위라고 해서 그 열이 많을 경우 열이 중앙 부위에 몰려서 그 증상들이 더 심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폐열을 치료하는 치료를 좀 받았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폐열을 치료하는 방법은 저희가 이제 한약 치료가 있고요. 아니면 약침 치료라고 해서 수승화강을 시켜 위에 올라간 열을 내려주는 수승화강 치료를 하면서 이제 혈관이 확장된 부분 쪽에 이제 뜨겁고 열감 있는 경우는 이제 엠오케이나 이런 같은 이제 염, 염증을 줄여주는 약침 치료를 병행하고요. 그다음 침 치료로서는 이제 비열이나 폐열을 줄여주는 치료를 같이 병행하거든요. 그래서 예,
몇 년 전에, 몇 년 전에 선생님, 근데 그 코가 이래서 제가 그 이제 피부과를 한번 갔었어요.
예,
그렇다면 이걸 레이저 치료를 한 열 번 정도 하면은 나설 거라고 그런, 그랬는데 제가 그걸 한 서너 번 하다가 중단을 했었어요.
예.
뭐 큰 효과가 없는 것 같아갖고.
그러니까 양방에서는 레이저 치료 아니면 이제 그, 그 스테로이드를 발라주거나 아니면 이제 그 양방 쪽에서 모낭충이나 이런 이제 거에 이제 원인이 된다 그래서 항생제나 이런 것도 쓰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은 이제 양방적 원인에서 나타나는 거고요. 저희 쪽에서는 이제 폐열이나 비의 습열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환자분이 정확하게 어떤 상태인지 확인해보고 그거에 대한 이제 근원적인 치료를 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님.
예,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어머님, 혹시 가지고 있는 기저질환이 있으신가요?
아유, 병이 없어요. 우리 아저씨나 내나 우리는, 예, 병원에 가본 적이 없어요. 예.
어, 당뇨나 고혈압과 같은 질환도 앓고 계시지 않으신가요?
아, 그런 거 전혀 없어요. 우리는 병원에 입원해 본 적이 없어.
네.
예, 예.
네. 우선은 지금 삼 년 전부터 발생을 했고, 어, 어, 진단 받으시기를 만성 방광염이라고 진단을 받으신 거죠?
네. 그, 그냥 그 선생님이 오줌 소태, 방광염인데 오줌 소태가 자주 나네요. 그러면서, 이제 그, 그러니까 이제 이 소변이,
네.
소변이 그냥 시원하게 나오지 않고 조금 매운 거 먹고 좀 신 과일 같은 걸 좀 먹었다 하면은 그냥 찌리찌리하여 아주 불편해요. 그래가 가서 병원에 가서 물어보면 이제 소변 검사해보면은 방광염이라고 그러면서 그래서 또 약을 먹을 동안에는 괜찮고 약 뭐 또 떨어지면 또 그러니까 음식을 너무 조심해서 먹어야 돼. 하얗게 먹어야 돼요.
음,
고춧가루 뭐 고추장 일체 못 먹고.
네. 우선은 만성 방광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만성 방광염은 일 년에 세 번 이상 방광염이 재발을 했을 때 만성 방광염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네. 네.
어, 이제 어머님께서는 기저질환이 없으시다고 말씀을 하셔서, 어, 상관이 없지만 기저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기저질환과 방광염을 같이 치료하시는 것이 근본, 근본 치료가 되겠습니다.
네. 예.
어, 우선은 어머님께서 지금 방광염이 계속 재발을 해서 불편하다고 얘기를 하셨는데요.
네.
어, 한약 복용을, 어, 두 재 정도 하-, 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예. 네.
어, 이제 만성 방광염이라는 말 자체가 만성이라서 기간이 조금, 치료 기간이 조금 오래 결-, 걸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 네.
그래서 치료를 조금 더 받으시는 게 좋겠고요. 어, 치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제 만성 방광염이라고 하는 것은, 어, 방광의 기능이 떨어지기도 하고 또 내 몸의 면역력이 떨어지기도 한 것입니다.
예. 네. 네.
그래서 면역력을 도와주는 뜸이나 침치료 등과 가-, 한, 등도 함께 병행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또한 그, 어, 생활관리도 되게 중요하신데요.
아, 네. 네.
네, 어, 댁에서 수분 섭취를 일 리터 이상 해주시는 것이, 어, 오줌 소태가, 그러니까 만성 방광염이 재발하지 않는 게, 않는 데 도움이 되겠고요. 이 일 리터의 물은 갑자기 한꺼번에 마시시는 것보다는, 어, 조금씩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음, 또한 이제 야채와 수분이 많은 과일을 자주 섭취해 주시는 것이 음, 비타민 C가 점막을 튼튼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되니까 어, 그것도 한, 챙겨서 드시고요.
네. 아, 예. 예. 네.
그리고 술은 복용, 술은 자주 안 드시나요?
아유, 술, 커피 잘 안 먹습니다.
네, 아, 네, 그리고
술, 커피 잘, 아, 그런데 선생님, 신 과일 있잖아요. 과일 신 거.
네네, 네네,
시, 시, 신 과일을 좀 많이 먹으면 그냥 또 조금 안 좋아.
네. 네, 신과일은 조금 피해 주시고요. 수분이 많은 과일이랑 야채를 복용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어, 성관계 전후에는 위생을 신경을 써주시고요.
네.
그리고 관계 직후에는 바로 어, 소변을 보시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뭐, 관계 그런 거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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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혀 안 하는데, 어, 멀어졌는데 그런 거는. 예.
네네. 네, 제가 말씀드린 생활관리를 꼭 어, 지켜주시면서 한방치료를 더욱더 받아보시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지금 말씀하신 게 음식을 조금만 먹어도 위가 아프단 말씀이시죠?
예, 죽 써서 조금씩 먹는데, 근데 이제 나는 이제 뭘 여쭤보려고 그러냐면, 꿀을 먹으면 좋다고 그래요.
예, 예. 예.
그런데 꿀 먹으면 아파.
예.
꿀 먹어도 돼요?
아, 말씀하신 것처럼 아픈데, 물론 이제 보편적으로 우리가 위장이 예민해져 있고 위산이 음. 과다가 되거나 아니면은 저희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역류성 위 또는 식도염 같은 걸로 인해 가지고 통증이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예,
그런 경우에 그를 이제 꿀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진정 역할이 있기 때문에 드시면은 효과를 보는 분이 있는데요.
예,
지금 어머니께서는, 할머니, 환자분께서는 드시면 오히려 아프시다고 그랬잖아요.
예. 예, 꿀을 먹으면 아픈데 그래도 그게 조금 편해요. 그래서 양배추를 네 번이나 그 저기 약다리는 다려왔는데 양배추 못 먹었어요.
예. 예. 아, 양배추를 다려, 그거 양배추가 이제 좋다고 하니까, 예.
양배추가 엄청 아파요.
지금 이제 이런 경우에 사실은 어떠한 음식이 들어가도 이제 우리가 민간에서 알고 있는 위장에 좋은 음식을 먹어도 지금 이제 불편하시고 아프신 거잖아요.
예, 그 저기 저 브로콜리하고 양배추하고 삶았다가 먹고 더 더 해갖고 이렇게 생겼어.
예.
그런데 이제 고지혈증도 있고 혈압도 있고 뭐 당뇨도 있대요.
예.
그런데 이렇게 고생을 해요. 죽도 않고 그러는데 약을 이제 약국에서 여기 가차원 샘병원에서 약을 죄다 먹는데 많이 아플 때는 가서 입원을 해요.
예. 예, 예.
입원을 하면 엄청 통증으로 막 밤에 잠도 못 자고 병원을 막 뒤집고 다니고 그런다고 그래요. 그런데 그 약을 잘못 줘서 그런 것 같아. 집에서는.
아마 그 어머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전화로서 시간 한계도 있고 해서 제가 다 말씀을 못 드릴 수도 있고 필요하면은 방송 이후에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다만 지금 말씀을 들어보면 어떠한 음식에도 되게 이렇게 예민하게 반응하시는 분들은요, 기능이 너무나 떨어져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사실 단순히 뭐가 좋다, 뭐 꿀이 좋다 또는 양배추가 좋다 또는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뭐 이게 뭐 브로콜리나 아니면 여러 가지 그 이런 것들을 먹는 게 좋을지 어떨지 내가 불편하게 결국 계속 먹어야 될지를 판단하는 것보다는요.
예.
좀 더 정확하게 진료를 통해 가지고 저희가 보통 몸에 열이 있는 분, 몸이 찬 분에 따라 가지고는 전혀 그 몸이 열이 있는 분들은 이제 꿀이라고 하는 게 되게 안 좋을 수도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구분하는 먼저 구분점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자극 자체가 지금 죽 써서 드시는 거 외에 나머지 것들은 상당히 예민하시기 때문에 이러한 분들은 어떤 음식물을 먹을지에 대해서 상당히 심도 깊게 정밀하게 좀 따져봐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전화상의 한계, 전화상으로 대략적으로 말씀드린 것보다는 진료를 통해서 말씀드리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그런 것들을 통해서 진료를 통해서 자신의 체질과 이거에 맞는 맞춤 처방을 받는 게 꼭 필요해 보입니다.
네, 특히.